나쁜 감정을 삶의 무기로 바꾸는 기술. 나이토 요시히토. 신입사원이 장밋빛 미래를 꿈꾸면 안 되는 이유. 모든 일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부터 해야 하는 일은 매우 힘들 거야 라고 생각해보자. 앞으로의 일이 어렵다고 인지한다면 조금 힘들거나 뜻대로 풀리지 않는 순간이 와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듯 어려움을 미리 예상해 놓으면 참을성을 기를 수 있다. 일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생각해 놓으면 좋다. 그러면 실제로 곤경에 처해도 당황하지 않기 때문이다. 기대에 어긋나거나 실망할 일도 없다.